발표하겠습니다. 자, 준우승도 트로피와 골프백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국골프협회 이재수 부회장님 잠깐 나오실래요? 잠깐 시상식 좀 도와주십시오. 자, 수상자 발표하겠습니다. 남자부 이상범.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2등입니다. 자, 여자부입니다. 유미경님. 유미경님. 네, 앞으로 나오시죠. 자, 시상품은 골프백과 트로피입니다. 자, 이 부회장님. 자, 트로피 신페리오 준우승입니다. 신페리오 준우승. 자, 축하합니다. 자, 가운데에서 부회장님 가운데 서시고요. 네. 별표 쪽으로 조금만 이동해 주세요. 예.
자, 앞에 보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이제 연습을 하실 때 스윙 연습기가 있습니다. 그 스윙 연습기를 네 분께 드리겠습니다. 자, 추첨을 좀 통을 좀 해주세요. 스윙 연습기 거기 4개 좀 준비해 주세요. 이기현님, 이기현님, 네. 구윤아님, 구윤아님 어디 계세요? 네, 나오세요. 문재남님, 문재남님, 네, 축하합니다. 황의진님, 황의진님 어디 계세요? 네, 앞으로 나오세요. 자, 네 분입니다. 자, 스윙 연습기가 어떤 거죠? 자, 우리 김일석 프로님 어디 계세요? 잠깐만 나와주실래요? 자, 스윙 연습기를 스폰해 주신 우리 김일석 프로님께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시상 좀 해주십시오.
예, 앞에 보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신페리어 우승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신페리어 우승. 자, 신페리어 우승은 트로피 골프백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세무방송 남진 대표님 잠깐 도와주십시오. 자, 신페리어 우승입니다. 69.6타 이기현님. 아, 이기현님. 예, 나오시죠. 예. 자, 그 다음에 70.6타 김순아님. 김순아님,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신페리어 두 분 우승상입니다. 자, 우승상 트로피와 골프백을 드리겠습니다. 대표님께서 가운데 좀 들어오시죠. 네.
예, 앞에 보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자, 혹시 그 트로피 중에 잠깐 부딪혀서 기스가 나서 깨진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상 받으신 분이 한 분 계신데 트로피를 좀 확인해 보세요. 네? 여자 3위분, 여자 3위분 황길자님 트로피 좀 확인해 보세요.
맨 밑에.
트로피를 확인해서 약간 깨져 있는 부분이 있는 거는 저희가 새 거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아, 깨졌어요? 아, 그거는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저희가 새 거로 다시 해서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메달리스트만 남았습니다. 메달리스트만 남았는데, 자, 이 메달리스트 드리기 전에 행운상을 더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비코푸드에서 지금 나온가 이렇게 드시는 즙이 있답니다. 건강에 좋은 그 즙을 5분께 드리겠습니다. 추첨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 예.
이행옥님, 이행옥님, 다시 나오세요. 박경자님, 박경자님, 박경진, 이게 임원분이잖아요. 다시 하나 주세요. 아, 김은감님인데요, 여기. 뽑아주신 거. 김은감님, 김은감님, 아, 네, 나오세요. 자, 두 분 남았죠? 두 분. 윤정현님, 윤정현님 어디 계세요? 윤정현님? 자, 그럼 한 분 남았나요?
야.
윤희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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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계세요? 계세요? 안 계세요? 자, 그럼 하나 더요. 정혜봉님, 정혜봉님. 네. 그러면 한 분 더 뽑으면 되나요? 몇 분이시죠? 네 분. 한 분 더요. 김춘길님, 김춘길님. 어디 계세요? 어디요?
김충길님이 왜 나와? 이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한 분만 더 뽑아주세요.
하나 더.
예. 다른 분? 이거 뽑은 거예요, 지금. 최동현님, 최동현님. 네, 앞으로 나오세요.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혹시 아까 집에 상 받으셨나요? 안 받으셨어요? 빨리 나오세요. 자, 나한가 세트입니다.
잠시만 죄송한데요. 시상에 다 했어요.
지금 상을 받으실 부분이 있어가지고 한 분 더 주세요. 한 분 더.
또 갔어.
가신 분이에요?
김영복. 김영복. 가셨죠? 예.
안우성님, 안우성님. 네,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나한가 세트 드리겠습니다. 다섯 분께.
아, 힘들어요.
자, 시상은 조용관 대표님 어디 계세요? 조용관 대표님, 잠깐 나오세요.
저쪽에서 이렇게 하나씩.
저희 나한가 좀 부탁합니다.
조금만 이쪽으로 앞으로 조금만 앞으로. 예, 10분이.
그래도 다행이네. 저런 걸 받아가야지. 맛이. 아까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그치? 점점 갈수록.
예, 조금 붙어주시고요. 앞에 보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뭐야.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잘 뭐야.
네, 축하드립니다.
아,
자, 이번에도 지금 상품이 남아있는 게 있죠? 지금 메달 시상을 하기 전에 상품이 남아있는 게, 인삼 세트가 남아있나요? 8개 정도 남아있죠? 그럼 8분을 뽑아주십시오. 자, 8분을 더 뽑아주세요. 자, 이번에도 8분을 인삼 세트를 드리겠습니다. 이순희님, 이순희님, 어디 계세요? 낙하요?
대신 나오세요, 여러분. 대신.
김기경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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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윤명원님, 윤명원님 어디 계세요?
어, 오,
윤명원님? 아, 네.
오,
아니, 여기
김재곤님, 김재곤님,
오, 야,
김명대님, 김명대님 계세요? 이 앞쪽에 계신 분이 다 받으시네?
아.
유명준님, 유명준님 어디 계세요? 화장실이요? 아, 이분은 프로님이니까 뺄게요. 화장실 어디 계신데?
대신 나오라 그랬어요.
그 대신 그 조에 계신 분 나오세요. 이혜식님, 이혜식님 어디 계세요? 이혜식님 지금 몇 분이시죠?
나오시면은
한 분만 더 모시면 되나요? 자, 그러면 유동현님,
몇 개죠, 거기가?
유동현님,
8개. 잠깐만요.
유동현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네, 됐습니다. 8분. 자, 인삼 세트.
조금 앞으로 오세요. 뒤로 자꾸 물러가지 말고 앞으로 오세요. 아니, 옆으로가 아니라 앞으로. 자꾸 옆으로 가세요. 중간에.
아, 형님 우승상보다 큰 거예요.
예, 앞에 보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자, 이번에 상 드릴 게 지금 저 해외 골프 이용권이 남아있죠?
아,
자, 이쪽으로 주십시오.
내가 안 탈라는 거야.
이거 제가 시상해 드리겠습니다.
보자, 보세요.
네 분만 뽑아주세요.
너 가져가라 형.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행운상을 네 분께 드립니다. 자, 네 분께 드리고 메달리스트 마지막으로 시상하겠습니다. 자, 말레이시아 조호바루에 있는 쿡쿡 골프장이라고 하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저 땅끝 마을에 바다를 끼고 있는 쿡쿡 골프장이 있는데 거기 2인 무료 이용권입니다. 근데 무료가 항공까지 되는 게 아니고요. 항공은 알아서 끊으시고요. 현장에 오셔서 먹고 주무시고 라운딩하는 비용이 면제되는 겁니다. 두 분이서. 자, 네 분을 모시겠습니다. 김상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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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오세요.
우리를 위해서 누가
자, 이충호님, 이충호님, 네, 나오십시오. 김승재님, 김승재님, 어디 계세요? 네. 자, 이분은 저기 회장님이시니까 안 됩니다. 우리 장태원 회장님 뽑히셨습니다. 회장님 못 가십니다. 자, 김창호님, 김창호님 어디 계세요? 네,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상 네 분입니다. 자, 우리 말레이시아 우리 쿠쿠골프장 사장님 정종희 대표님 어디 계세요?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두 분이서 무료로 이용하는 거 맞죠? 네, 사진 촬영 부탁합니다.
예, 앞에 보시고요.
아, 왜 둘이 가들고 둘이 가들고 있어. 둘이 가들고.
예, 사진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다시 한번요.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저 두 분이 가시는 거니까 두 분만 가셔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저 메달 발표하기 전에, 지금 이제 이게 첫 이글인가요? 아니면 이글을 계속 하셨는데 오늘 하신 건가요? 태어나서 첫 이글이죠? 그렇죠? 골프를 하시고 나서 처음으로 이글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보통 평균 몇 타를 치시는 분이죠? 100타요? 자, 100타를 치시는 분께서 오늘 골프를 하신 이래 첫 이글을 하셨다고 해서 선물이 근데 없어요. 없어서 저 뒤에 남아있는 게 뭐가 있죠?
저 인삼 세트가 있나요? 자, 그러면 인삼 세트를 저건 제가 가져가야 되는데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철님 나오세요. 자, 회장님 잠깐만 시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글비서는 한국골프프로협회에서 장태원 회장님께서 이글비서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남 대표님 같이 나와서 사진 한 장 부탁합니다. 아, 그냥 아, 우승의 기념으로 같이 찍으세요. 네네.
예.
아, 이거 우승이 아니라 이글입니다.
자, 하나. 앞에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자, 여러분, 백타를 치시는 분께 박수를 한번 주십시오.